시작.
수연아, 너도 눈높이 준비해야 돼. 어? 너 선생님한테 인사했어? 선생님 인사했나요?
5점씩. 아, 나 5점 받아.
시작. 어휴, 뺄셈 박사가 됐네. 자. 오, 시작. 시작. 오, 다시 빨라졌어. 오, 시작. 오, 여기서는 실수도 하나 나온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까? 몇 초 만에 찾나 봐야지.
실수가 없는데.
실수가 없어? 어디에 더하기 해보자. 1 더하기 8은 뭐예요?
9요.
9 더하기 1은?
10.
4 더하기 2는?
6.
1 더하기 4는?
1, 2.
1 더하기 4는 7인가?
네.
아, 그렇구나. <laughs>